네무 알바 진짜 잘하는데. 바로 번따 건다. 아, 나 사실 잘렸었거든, 편의점? 그러고 한 2주 있다가 다시 와달라고 점장님한테 비는 전화가 왔었어. 왜 잘렸대? 아니, 나는 일할 거 다 하고 손님이 안 와가지고 공부할 거 꺼내서 보고 있었는데 그걸로 잘렸어. 그거 CCTV로 보고서 왜 딴짓하냐고 잘렸어. 저번에도 말했지만 난 PC방 알바가 제일 재밌었거든. 또 다시 PC방을 찾아 떠났지. 뭔가 퀘스트하는 느낌. 아니, PC방이 주 고객층이 다 초등학교 중학생 남자애들이라 재밌었어. 원래 알바면은 손님 어서오세요 이래야 되는데 PC방은 야 왔냐? 이게 되잖아 손님한테. 니네 오늘 라면 시키지 마라. 팔도 시킨 거면 니가 와서 비비고 가라. 좀 무례한데? 아니, 친했으니까. 단골 손님들한테만 그랬지 다른 사람들한테는 안 그랬지. 걔네가 먼저 나한테 맨날 설거지 자기가 할 테니까 비키라고 그러고 우리 주방까지 들어오고 그랬었어. 걔네 공부는 안 하나? 알바야? 이거는 PC방 사실 지금 얘기한 건 예전에도 한번 얘기한 적 있는 건데 네모를 두고 두 명이 싸운 적이 있어. <laughs> 나 그래서 너무 재밌었어. 그분이 나한테 뭐 시키면 돼? 이러고 막 열심히 하고 이랬는데 네모를 좋아했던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왜 네모는 형 말만 잘 들을까요? 이러면서 싸움을 거는 거야. 근데 그걸 내가 들어버렸어. 쪽팔려. 알고는 있었는데 그걸 입 밖으로 그렇게 꺼내고 누군가는 그러고 있는 현장을 눈앞에 목격하니까 너무 <laughs> 개꿀잼. 근데 그러고 한 달 있다가 관뒀어. 못 다니겠더라. 어쩔 수 없지.